아, 그럼 제 얼굴이 지금 나오는 거예요? 좀이따가내일 그쵸. 편집되면요. 뭔가에 열중하고 있는 모습 창간. 자, 레디 액션. 편집팀 어떻게 가려나? 청소년들이 주체적으로 자신의 일을 할수 있는 그런 창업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요. 혹시 여기에 이런 저희 언론사의 이야기를 담을 만한 그런 인재들이 있을까? 또 제가 청소년 창업을 할수 있다면 어떤 아이디어를 개발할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런 힌트를 얻기 위해서 여기 왔습니다. 멘토링 하면서 고등학생 친구들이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친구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걸좀 알게 됐고. 저는 이때 그러지 못했는데 그런 친구들을 보면서 참 대단하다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가 멘토가 돼서 저도 친구, 고등학생 친구들과 함께 다시 서양을 넓혀가는 그런 의미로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재미있었어요 오늘 열린 행사가 여러분들의 꿈을 키우는 좋은 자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옵티모 화이팅! 화이팅! 시작! 화이팅! 화이팅! 시작하세요. 막 <목> 하면서 저희는 지금 완벽해요. <laughs>